March seventh. 이번에 수렵 허수라는 타이틀로 삼칠이가 새로운 모습을 드러냈죠. 아무래도 사성 딜러이니만큼 어떤 조합의 핵심적인 파츠로 활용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 구성을 보건대 격특 혹은 추공 조합에서 핵심 파츠의 대체제 역할 정도는 충분히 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격특 조합이든 추공 조합이든 파츠 개개인의 역할과 존재감이 워낙 크다 보니까 대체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삼칠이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죠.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묘사를 씻어내는 유리검, 허수 피해와 함께 충전을 획득합니다. 충전 스택에 대해서는 패시브와 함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스킬, 사부 차마셔. 지정된 단일 아군을 사부로 만들고 그의 속도가 증가합니다. 삼칠이가 평타로 피해를 가할 시 사부가 가진 운명의 길에 따라서 특수한 효과가 붙습니다. 지식, 파멸, 수렵의 경우 사부 속성에 따라 추가 피해를 가하며 화합, 공허, 보존, 풍요의 경우 이번 피해의 강인성 감소 수치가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운명의 길로 나눠놓긴 했는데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딜러라면 속성에 따른 추가 피해가 붙을 뿐이고 아니라면 삼칠이가 약점 격파를 더 잘하게 되는 겁니다. 화합 척자와 조합한 경우라면 슈퍼 격파에 따른 딜증도 노려볼 수 있겠군요. 사부 효과는 지속에 있어서 턴이나 조건 제한이 없기 때문에 한번 지정하고 나면 사부를 바꾸지 않는 이상 더 이상의 스킬 포인트 소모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삼칠이는 스킬 포인트 벌이가 매우 잘되는 서브딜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성, 사부 나 깨달았어. 사부가 공격 또는 필살기 발동 후 삼칠이는 충전을 일 포인트 획득합니다. 충전이 칠 포인트 이상일 시 그걸 소모하여 삼칠이는 즉시 행동하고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며 평타가 강화됩니다. 강화 평타는 기본적으로 삼 단 공격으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 피해를 가할 때마다 육십 퍼센트의 고정 확률로 다시 일 단 피해를 가하며 최대 삼 단 피해까지 추가로 가할 수 있습니다. 삼칠이 딜링의 핵심이 되는 강화 평타 메커니즘으로 살짝 복잡한 설명이긴 했는데 결국 충전 스택을 다 쌓으면 추가 턴을 받으면서 평타를 강하게 박을 수 있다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필살기 절세의 여협 March seventh. 단일 적에게 공격력에 비례한 허수속성 피해를 가하고 다음번 강화 평타의 공격 단수가 이 단 증가하며 추가로 가하는 피해의 고정 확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삼 단이었던 강화 평타의 기본 공격 단수가 오 단 공격이 되며 육십 퍼센트 확률이었던 추가 피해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강화 평타가 더 강화된다는 이야기죠. 비술, 일기 화삼찬. 삼칠이가 파티에 있으면 동료가 비술을 일 회 발동할 때마다 전투 시작 시 충전을 일 포인트 획득하며 최대 삼 포인트까지 가능합니다. 비술 사용 후에 전투 시작 시 에너지를 삼십 포인트 회복합니다. 대개 보스전에 돌입하기 전에는 모든 캐릭터가 비술을 사용하면서 들어가니 삼 포인트의 충전 스택을 보유하면서 전투를 시작하고 또 에너지까지 채워주기 때문에 필살기 강화 평타를 빠르게 박아넣을 수 있겠죠. 추가 능력 경홍을 개방하면 전투 시작 시 삼칠의 행동 게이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보통 버프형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챙겨주는 효과입니다. 삼칠에도 전투 시작부터 빠르게 사부를 지정해야 속도 사이클이 꼬이지 않으니까요. 추가 능력 영롱을 개방하면 삼칠이가 사부의 속성 약점을 보유한 적의 강인성을 소모할 수 있고 약점 격파 시에는 허수 속성의 약점 격파를 발동합니다.
삼칠이가 격파 조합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허수 약점이 없는 적을 상대로도 강인도를 깎을 수 있기에 적을 빠르게 격파 상태로 만들기 매우 용이하며 속박에 따른 행동 게이지 감소로 적의 격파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데 일조합니다. 추가 능력 파랑을 개방하면 강화 평타 발동 후 일 턴 동안 사부의 치명타 피해가 육십 퍼센트, 격파 특수 효과가 삼십육 퍼센트 증가합니다. 사부로 지정되는 캐릭터가 치명타 딜러든 격특 딜러든 유의미한 supporting이 가능합니다. 격특 딜러이면서 치명타도 사용하는 친구가 있으면 베스트인데 현재는 그런 캐릭터가 딱히 없죠. 그나마 붙을 정도가 있는데 저기는 파티 경직이 심할 뿐더러 치명타를 쓸 수는 있는 정도지 잘 받아먹는 건 아니니까요. 승급과 행적입니다. 승급 재료는 눈보라의 뿔, 짓밟힌 의지입니다. 행적 순서는 평타, 특성, 스킬, 필살기 순이 추천됩니다. 강화 평타의 딜링을 올리려면 평타와 특성 레벨업이 우선시되고 필살기는 딱 필살기 딜링만 올라가기 때문에 후순위로 두었습니다. 사부로 지정하는 딜러의 속도 컷이 중요하다면 스킬 레벨을 먼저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이건 삼칠이를 치명타 딜러로 사용할 때의 이야기고 아예 슈격 서브딜로 사용할 생각이시라면 그냥 스킬만 올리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행적 재료는 파멸자의 말로, 시간을 역행하는 일격, 짓밟힌 의지입니다. 광추입니다. 오성 수렵 광추는 추궁, 디버프, 격특 각자의 특색이 워낙 강한 친구들밖에 없어서 삼칠이가 사용할 만한 광추라고 하면 먼저 시뮬 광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썩 잘 맞다기보다는 워낙에 범용적인 효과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삼칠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뿐이지만요. 말고는 재래 광추 정도가 선택지에 있겠군요. 이걸 온전히 활용할 수 있는 속도는 백육십이고 속도 신발의 성혼, 완매 버프 등을 생각하면 풀 스택은 아니어도 그에 근접한 수준까지는 가능하니까요. 고민 그리고 행복. 삼칠이한테 그리 잘 맞는 광추는 아니긴 하나 성혼을 개방하면 삼칠이도 추가 공격이 가능해지고 온순 디버프로 파티 디피에스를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딜러보다는 딜포터 느낌의 채용이 되겠군요. 사성 중에서는 치명타율을 올려주는 또다시 저승으로 침묵만이 정도가 무난한 선택이 되고 평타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팔로우를 부탁해도 괜찮을 것 같지만 필살기가 강화 평타의 보조를 담당한다는 점에서 두 번째 효과는 활용하기 힘들긴 합니다. 격특 삼칠이라고 한다면 붙을 광추를 채용할 수 있겠죠. 아직은 격특 쪽으로 대체제가 마땅히 없어서 이 광추의 유무 차이가 좀 심하긴 합니다. 유물입니다. 역시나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정석적인 치명타 딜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주력기인 강화평타는 매우 괴랄한 개수를 가지고 있고 그걸 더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 건어를 채용하죠. 부옵션에 따라서는 속신이 아니라 공신을 채용할 수도 있을 테니 초창기 유물치고는 상당히 고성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방향성은 격특 요원입니다. 강인도를 아주 야무지게 깎는 만큼 슈퍼 격파로 인한 서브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철기군을 주면서 격특과 방무를 챙기는 것이 추천됩니다. 치명딜로는 치확과 평타 피해가 증가하는 무별 경기장을, 격특 요원은 격특을 올려주는 도적국 탈리아를 장신구로 채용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무별은 치확 칠십이라는 요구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의치 않으면 정거장을 채용해도 괜찮습니다. 치확 갑옷의 속도 신발, 호소피 구체의 공포 매듭이 추천됩니다. 부옵션은 치명타 관련 옵션과 공포를 챙겨주시면 되며 격특 세팅도 별다를 것 없이 매듭을 격특으로, 부옵션은 격특과 속도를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치확 칠십에 지피 백사십, 속도 백이십사, 혹은 격특 이백에 속도 백사십 정도가 권장 스펙이며 광추에 따라서 이 수치보다 훨씬 낮거나 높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성혼입니다. 일 돌, 별처럼 빛나는 조화의 검광. 필드 위에 사부가 있을 때 삼칠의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사부는 한번 지정하면 그 이상의 조치는 필요 없기 때문에 별다른 시너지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삼칠의 개인의 속도 컷을 맞추는 데는 적지 않은 영향을 주니 절대 무의미하진 않습니다. 이 돌, 파도를 춤추게 하는 백설검. 사부가 평타, 스킬을 발동해 적을 공격할 때마다 삼칠이는 즉시 추가 공격을 발동합니다. 사부 운명의 길에 따른 추가 효과를 발동하고 충전 일 포인트를 획득하며 해당 효과는 턴마다 최대 일 회 발동합니다. 나름 핵심적인 효과인데 데미지는 빈약하지만 추공 메커니즘이 생기는 것이니 추공 캐릭터들과의 시너지가 발생하고 충전 스택을 획득하니 삼칠의 개인도 소소하지만 딜링이 증가하게 됩니다. 사 돌, 물러서지 않는 용봉의 기세. 턴 시작 시 에너지를 오 포인트 회복합니다. 필살기 에너지는 백십으로 그리 크지 않은 편이고 강화 평타를 발동하는 순간은 추가 턴으로 판정되니 꽤 나쁘지 않게 활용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육 돌, 천하제일은 바로 이 몸. 필살기 발동 후 강화 평타의 치명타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삼칠이는 스킬 또는 광추로 치명타 피해를 매우 높게 챙기거나 하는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놀랄 정도로 엄청 높은 수치는 아닐지라도 아주 좋은 효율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 파티입니다. 사실 사용처가 많이 애매합니다. 그나마 지금 알려진 조합을 어떻게 소개드리자면 일 돌 제이드와 함께 채용하여 제이드가 삼칠이를 빛소금업자로, 삼칠이가 제이드를 사부로 지정하는 상부상조 파티가 있습니다. 왜 일 돌이냐면 삼칠이는 단일 딜러 캐릭터이기 때문에 제이드의 스택을 쌓으려면 최소한의 스택을 보장해주는 일 돌 효과가 있어야 제이드의 추공이 제대로 돌거든요. 네 명 다 스포를 잘 안먹는 친구들이라 스킬 포인트가 심각하게 남아돌기는 하지만 사실 그게 단점까지는 아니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그나마 괜찮다고 알려진 방향성은 역시 격투요원인 것 같습니다. 힐러인 갤러거가 빠졌으니 안정성이 부족하긴 하지만 반디 특유의 높은 속도와 강인도 감소로 죽기 전에 다 격파해서 무력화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그리 무모한 조합도 아니긴 합니다. 이 경우에 반디를 삽으로 지정하는 게 아니라 화합적자나 완매를 삽으로 지정하여 강인도 감소를 더 올리는 것이 추천됩니다. 아예 가성비 조합으로 가면 삼천 완결이라고 해서 갤러거를 삽으로 지정하는 방향도 있기는 합니다. 모양새 자체가 반디 대신으로 들어가는 거라 좀 초라한 느낌도 있지만 말입니다. 지금까지 삼칠의 가이드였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